안녕하세요. 내 집 투어 가이드 안실장입니다. 복층과 테라스를 원하실 때 이곳으로 오시면 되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파주시 야당동이고요. 한 개동 사 층 건물 총 여덟 세대로 이뤄진 단지고요. 실내 면적 오십팔 평에 방 네 개, 욕실 두 개, 복층 테라스로 이뤄진 구조고요. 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현장이고요. 오늘의 집 분양가는 오억 초반대입니다. 지금 감정평가 진행 중인 현장이라서 온라인 가격 노출이 조금 힘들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른쪽 상단에 일일일구 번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실입주금이 조금 많이 필요한 현장인데요. 실입주금은 내 생애 최초 일억 천만 원입니다. 실입주금 같은 경우 개인차가 조금씩 있으니까요. 내가 가진 돈이 조금 부족한데 하시는 분들도 연락주시면 같이 고민해서 좋은 방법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운정역과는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는 역세권인데요. 도보 오 분 거리에 육백 미터 정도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걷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마을버스가 잘 형성되어 있으니까요. 집 앞 정류장 이용하시면 빠르고 쉽게 이동 가능합니다. 서울 자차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곳인데요. 설문 아이씨까지 오 분 이내 진입 가능한 현장이고요. 서울 문산고속도로 제이 자유로 빠르게 진입 가능합니다. 운정호수공원도 인접해 있고요. 도보 삼 분이면 대형마트 이용 가능하고 도보 오 분이면 편의점도 이용 가능합니다. 운정신도시 생활 인프라는 자차 십 분이면 대부분 이용 가능한 현장인데요. 오늘의 집 정말 핫한 현장이고요. 이제 몇 세대가 안 남아 있으니까 빠르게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부탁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서 내 집 투어 시작하겠습니다. 외벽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주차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동현관으로 들어가시면은 앞에 문턱이 없어서 유모차, 휠체어, 끌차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명인 십이 인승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저는 전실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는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제 오른쪽을 보시면요, 키 큰 신발장 여섯 칸 들어가 있고요. 왼쪽을 보시면은 히든 도어가 나와 있습니다. 문을 열어보면 이렇게 알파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 큰 짐을 놔두시는 창고용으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집 내부에 먼지 유입 안되게 단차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이 있어서 데일리 슈즈들 보관관리 편하게 되어 있고요. 오늘의 중문은 심플하고 깔끔한 화이트 프레임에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문 쪽에 일괄소등 버튼까지 있습니다. 이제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시면요, 제 오른쪽에 안방과 첫 번째 서브룸, 욕실이 있고요. 제 왼쪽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로는 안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의 폭은 사 점 일에 삼 미터 나오고요. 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좋게 나와서 침대에 티테이블까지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천장에는 엘이디 조명, 시스템 에어컨까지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이 큰 사이즈로 시공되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은데 환기 걱정까지 없을 것 같습니다. 콘센트 곳곳에 잘 설치되어 있고요. 티비, 인터넷 수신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네요. 이제 안방 드레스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 폭은 이 점 칠에 일 점 이 미터 나오고요. 실용성 있게 시스템장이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되네요. 드레스룸에도 환기창이 잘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요. 이제 드레스룸 뒤쪽에 안방 부부욕실이 나오는데요. 안방 부부욕실의 폭은 이 점 사에 일 점 사 미터 나오고요. 타일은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는 로얄앤코, 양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울과 수건 수납함 멋스럽게 설치되어 있는 안방 부부욕실이었고요. 이제 안방을 나와 첫 번째 서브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의 폭은 삼 점 영에 이 점 구 미터로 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환기 가능한 채광창 사이즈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요. 콘센트, 인터넷 수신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 조절기도 잘 들어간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서브룸을 나와 왼쪽에 메인 욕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의 폭은 이 점 사에 이 점 이 미터 나오고요. 타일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잘 시공된 거 확인됩니다. 한쪽에 이렇게 샤워기와 욕조가 시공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파티션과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가 따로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거울과 수건 수납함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었고요. 이제 욕실을 나와서 거실을 가시기 전에 두 번째 서브룸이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 서브룸의 폭은 이 점 구에 이 점 사 미터로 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서브룸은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서 문을 열고 거실로 나갈 수 있고요. 두 번째 서브룸은 다이닝 룸이나 서재로 사용하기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갔고요. 환기 가능한 채광창 사이즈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콘센트 인터넷 수신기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개별 난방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서브룸을 나와서 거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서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양쪽 아트 월 간의 폭은 사 점 오 미터로 나옵니다. 티비 아트 월 쪽 폭은 삼 점 칠 미터로 나오고요. 라운드 몰딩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콘센트 티비 인터넷 수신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뒤쪽에는 소파 자리가 나오는데요. 소파홀의 폭은 사 점 이 미터 정도 나옵니다. 한쪽 벽면에 비디오폰 스위치, 개별 난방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소파홀 쪽 폭도 넉넉해서 사 인용 소파까지 문제없이 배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된 거 확인됩니다. 천장은 이 점 칠 미터로 층고가 상당히 높은데요. 천장을 보시면 엘이디 조명 실링팬 잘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무상 옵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정면 쪽으로 가시면은 창호는 엘에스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공간거리도 좋아서 사생활 걱정과 답답한 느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뒤쪽을 보시면은 대면형 주방이 나오는데요. 이쪽에서 주방 쪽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성분들의 로망이죠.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구성으로 이루어진 주방인데요. 이렇게 앞쪽에는 식탁 등이 있어서 이쪽에 식탁을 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대면형의 주방이라서 설거지 하실 때도 가족분들과 얘기를 하시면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요. 삼성 식기세척기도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도 무상 옵션 들어갔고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시면 기역자 구조의 주방이 나오는데요. 하부장 쪽에 삼성 광파 오븐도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 걱정 없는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요. 삼 구 인덕션과 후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 걱정 없이 잘 시공되어 있고요. 사각형의 크고 깊은 싱크볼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옆쪽으로 가시면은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다용도실의 폭은 일 점 삼에 일 점 삼 미터 나오고요. 앞에 보시는 삼성 세탁기와 건조기도 무상 옵션 들어갑니다. 보일러 설치도 잘 되어 있고요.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과 보조 주방으로 쓸 수 있는 테이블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앞에 환기창도 잘 시공되어 있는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이제 다용도실을 나와서 복층과 테라스를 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복층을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가파르지가 않아서 올라가시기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면요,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이제 뒤쪽에는 네 번째 서브룸이 나옵니다. 네 번째 서브룸의 폭은 오 점 오에 삼 점 육 미터의 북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이들 놀이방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방인데요. 곳곳에 콘센트와 인터넷 수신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서브룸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고요. 이제 거실을 보시면요. 거실 공간의 폭은 오 점 팔에 오 미터 나오고요. 앞쪽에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콘센트와 인터넷 수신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 걱정 없는 환기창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뒤쪽에는 복층 욕실이 나옵니다. 복층 욕실의 폭은 이 점 일에 일 점 오 미터 나오고요. 성인이 샤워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세면대와 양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울과 수건 수납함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복층 욕실이었고요. 이제 한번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을 열고 나가시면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나오는데요. 바베큐 할 정도의 공간은 나오시는 것 같고요. 위에 조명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테라스는 충분히 넓은 공간인 것 같고요. 하나 아쉬운 점이 있는데 콘센트와 수전이 없다는 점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라스 공간까지 다 보셨고요. 오늘 내 집 투어가 끝이 났는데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상단에 있는 일일일구 번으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